주어진 함수에 x는 2에서 미분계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주의할 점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밑에도 x가 있고요. 지수 부분에도 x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변수가 밑과 지수에 둘 다 있을 경우에는 합성함수의 미분 이런 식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. 양변에 자연 로그를 취해서 미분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양변에 자연 로그를 취해 볼게요. 자, 일단 얘는 지수함수니까요. 항상 0보다 커요. 그래서 절대값을 취하지 않아도 우리 로그의 진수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대로 ln y는 그 다음에 우변도 ln x에 그 다음 여기 lnx가 들어갈 건데 앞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요. lnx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적어보게 되면 얘는 lnx의 제곱이 됩니다. 통째로 lnx의 제곱. 이런 상태에서 미분을 하는 거죠. 좌변을 먼저 미분하게 되면 자, 우리 로그 lnx를 미분하면 x분의 1이죠. 그래서 얘도 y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는데, 자, 지금 얘는 x 대신에 y가 들어가 있으니까 반드시 속미분해서 분자에 써줍니다. 이렇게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우변도 미분을 할 건데 이거 역시 합성함수의 미분이죠. x 대신에 lnx가 들어가 있으니까 일단은 2 앞으로 내려오고 lnx 그리고 지수에서 1 빼면 요대로 될 거고요. 그 다음 속미분하면 x분의 1 바깥에 붙여줍니다. 이렇게 놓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미분계수를 구하려면 y'이 필요하죠. 그래서 양쪽에 y를 곱해주세요. 그러면 y'는 얘는 x분의 2 합쳐서 쓸 거고 lnx 여기다가 곱하기 y가 그대로 오면 얘는 x의 lnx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자, 그러면 x는 2에서 미분계수를 원했으니까 x 자리에 2를 대입하게 되면 2분의 2 그리고 여기 2 들어가면 1이죠. 얘는 1로 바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인데요. 얘를 따로 빼서 적어보면 얘는 2에 그 다음에 ln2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도 1이죠. 얘가 없어질 수 있고요. 또 이렇게 약분돼서 정답은 2가 되네요. 그래서 이 문제는 3번이 되겠습니다.